없니? 기억이 착하죠. 기억이가 제일 나. 만났던 여자 중에서 기억이가 제일 나. 아, 다른 여성분들, 아, 뭐 다른 여성 너무 피곤해. 예. 너무 피곤해. 예. 너무 피곤해. 날 피곤하게 다른 여성분들은 날 너무 피곤하게 해. 뒤끝이 있어. 예. 예. 뒤끝이 있어. 아, 만났던 여자 중에서 바람기억이 제일 나. 뒤끝이 없고 깔끔하고, 예. 말이 안 나오고. 아, 진짜. 꽃과 함께, 이 꽃과 함께, 예. 부처님.
부처님 같이 냉면 만들고 갈비탕 팔고. 나이 작은 부천이 같아요. 부천이. 투착하니 어서 오세요. 예. 예, 안녕하세요. 예. 식사는 하셨죠? 아, 식사 아직 안 하셨죠? 예, 이따 식사하셔야죠. 부천이랑 결혼해야죠. 어떻게 해, 부천이가. 응? 장가 가야지. 부천이랑 해야죠, 결혼은. 자리 좀 잡은 다음에. 좀 자리 좀 잡은 다음에. 예. 카드론 땡겼어요, 부천이요? 카드론 이자가 비싸. 나도 카드론이잖아, 좀 받은 게. 이번에 차 산다고 해서 차 때문에 그런 거겠지. 빚으로? 아, 빚이 얼마야, 지금. 빚 없는 사람이 어딨어. 다 빚 있죠. 빚 없는 사람이 어딨어. 다 있지.